오늘은 늙어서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부모로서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고 자립적인 노후를 보내는 것은 누구나 바라는 바일 텐데요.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함께 알아봅시다. 경제적인 준비. 노후를 대비해 경제적으로 안정된 삶을 꾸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었을 때부터 퇴직연금이나 개인연금에 꾸준히 저축하고 적절한 투자로 자산을 관리하세요. 경제적인 준비는 자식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자신도 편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기본입니다. 건강관리. 건강은 노후 생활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운동을 통해 체력을 유지하고 올바른 식습관을 기르세요. 건강할수록 자식들의 돌봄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 유지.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친구나 이웃과의 교류를 지속하고 동호회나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해 활기찬 생활을 유지하세요. 외로움을 줄이고 정신적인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생활의 자립성 유지. 생활의 자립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적인 활동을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미리 도움을 요청하세요. 자립적인 생활이 자식들의 부담을 덜어줍니다. 정서적 준비. 정서적으로 자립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식들에게 너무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삶을 즐기는 방법을 찾으세요. 자식과의 관계에서 지나친 기대를 하지 않고 서로의 삶을 존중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늙어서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경제적, 신체적, 사회적, 생활적, 정서적으로 자립적인 삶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 자립적인 노후를 준비해 자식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